안녕하세요. 허브경제TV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금양이라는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도 지수가 이만큼 밀렸는데 오늘도 지수가 또 이만큼 밀렸어요. 거의 2% 가까운 지수가 밀렸죠. 그래서 월요일날, 화요일날, 수요일날, 그 다음 목요일날, 금요일날, 그 일주일 내내 지수가 이렇게 흔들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종목들도 조금 움직임이 좀 둔했다. 다만 우리는 금양을 보는 데 있어서 여기 라인 구간에서 접근을 해야 되느냐, 여기 라인 구간에서 접근을 해야 되느냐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디라고 했죠? 아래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수의 하락에 의해서 금양이 같이 연동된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 우리는 thank you예요. 완전 고마운 부분이죠. 이 구간에서 지지가 나올 거야 라고 해서 접근하셨던 분들은 이미 여기서 손절 쳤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여기 라인에서 접근하는 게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일단 요 지지 라인을 이탈하는 음봉이 나왔고, 조금 욕심만 좀 부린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음봉이 하나만 더 나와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음봉이라는 것이 시가가 이렇게 형성이 됐다가 장중에 쫙 밀렸다가 훅 반등 나와서 이렇게 마감이 되는 음봉도 이것도 좋아요. 왜냐? 여기 라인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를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조금 더 기다려 보자라는 거예요. 이게 다음 주 월요일 날은 음봉이 이렇게 지수가 이렇게 떴기 때문에 월요일 날 조정 나오고 수요일 날, 화요일 날, 목요일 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일정 부분 반등이 나올 수도 있기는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반등 속에서 우리가 따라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여전히 우리는 원하는 자리, 이 라인 구간을 지켜보면 돼요. 내가 여기에서 매수를 해야지 라고 했는데 이 언저리 근처까지 왔다가 반등 나오면 아쉽죠. 아쉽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무턱대고 따라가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서 기다렸다고 하면은 이 자리만 보면 돼요. 아시겠죠? 여기에 오면은 의심하지 마시고 잡아 들어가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안 오면은 여기 위에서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데 조금 유연하게 좀 본다라고 하면은 내가 매수가가 여기에요. 근데 딱 와서 여기서 반등이 났는데 이 폭이 3%는 너무 과하고요. 한 2% 내외 정도 라고 하면은 내가 조금 더 유연하게 대응을 하면서 여기서부터 잡아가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개인들의 영역인 거지 제가 그런 것까지 다 일일이 말씀드리긴 어려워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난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요 정도가 한 2% 정도잖아요. 그쵸? 1.96이니까 여기서부터 한번 잡아가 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대응을 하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어차피 요 정도 구간이면 내가 5번에 여기서 나눠서 매수할 거 차라리 6번으로 해갖고 여기서부터 잡아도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게 잘못된 대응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우리는 이렇게 좀 유연하게 시장을 보면서 여기가 분봉으로 놓고 보고 시장의 분위기를 보면서 야, 여기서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여기까지 안 올 것 같아, 라고 해서 여기서 잡아 들어가는 장중 매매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물론 이제 장중에 보기도 하겠지만은 이렇게 디테일하게 우리가 계속해서 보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일을 하면서 아침에 매수를 걸어 놓는 그런 매매를 하는 거잖아요. 리스크가 적은 자리에서. 그렇기 때문에 그냥 여기다 이렇게 대놓고 있어도 상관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까지 왔다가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 아, 아쉽다. 내가 여기서 한번 반등을 먹었고 여기서 반등을 노렸는데 뭐 한 호가 차이로 10원 차이로 100원 차이로 이런 쪽으로 오지 않았기 때문에 아쉽다라고 해서 따라 들어가면은 안 된다라고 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거는 그대로 보내주세요. 아, 우리가 원하는 흐름은 나왔잖아요. 그쵸? 내가 원하는 포인트까지는 오지 않았지만 내가 원하는 흐름은 나왔기 때문에 이 흐름을 여기서 다시 한다? 아니에요. 우리가 매수가를 조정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는요, 지금 너무 성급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마무리할게요. 저희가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면 영상에 댓글을 달잖아요. 그 댓글 안에 뭐가 있습니까? 이런 링크가 있어요. 이거 클릭하면은요, 무료 종목 신청할 수 있는 탭이 나올 겁니다. 화면이 나올 거예요. 이거 신청하세요. 그러면은 저희 일주일에 5개에서 6종목 같이 매매할 겁니다. 언제? 월요일 날에 아침 9시에 바로 매수 들어갈 거예요. 내가 100만 원으로 시작하면은요, 금요일 날 체험이 끝났을 때 이 100만 원이 110만 원이 되어 있을까요? 아니면 95만 원이 되어 있을까요? 당연히 110만 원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요, 제가 확률적으로 말씀드릴까요? 확률 좋아하시죠? 99%로 이렇게 될 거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제 110만 원, 그러니까 10% 수익이 난다라는 게 아니라 100만 원보다 높은 곳에서 마무리가 될 거다라는 거죠. 내 원금이. 이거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자신 있게 말을 하느냐? 1년 동안 저희가 보여드렸던 퍼포먼스 결과를 놓고 보면은 100%예요. 100%. 내가 100만 원으로 매매를 했을 때 이게 100만 원 이하로 떨어진 적이 단 한 번도 없다라는 겁니다. 1년 동안. 이런 결과치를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100% 하면 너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99%로 줄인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 놓치지 마세요. 이번에 놓치지 마시고 다음 주에 시장이 조금 흔들릴 수도 있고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추가적으로 밀릴 수도 있고 예측하기 어려운 시장이죠. 저 허브경제TV랑 함께 한다라고 하면 정말로 수익을 크게 낼 수 있습니다. 가져갈 수 있습니다. 안정적으로 매매할 수 있다라는 거니까 놓치지 마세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 됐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이번 주 고생 많으셨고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